그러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두 가지의 세력이 큰 충돌을 일으키고 있어요. 오 대 오야, 오 대 오. 오 대 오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이끄는 이 정책은 뭐냐면 자유통일이야, 자유통일. 뭐라고요? 그럼 여러분 자유통일 해야 돼요? 연방제 통일해야 돼요? 진짜 자유통일 되기 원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요. 두 번째는 한미동맹을 강화해야 된다 이거야. 미국하고 우리하고 멀어지면, 멀어지면 돼요, 안 돼? 더 친해져야 돼. 이스라엘과 미국과의 관계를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어요. 이스라엘은 구약교회잖아. 구약교회. 유대인들이잖아. 미국은 개신교잖아. 개신교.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에 천만 조직을 하면요, 이스라엘과 미국보다가 대한민국과 미국이 더 친해질 수 있어요. 지금 사실은 거의 한 나라거든요. 지금 저 하마스하고 이스라엘하고 전쟁하는 거 봤죠? 아이고, 미국은요, 미국하고 이스라엘은 같은 나라라고 보면 돼요. 같은 나라라고. 이란이 협박하니까 바로요, 미국의 그 지금 칠함대가 바로 이란을 때리려고 바로 가까이 와 있잖아요. 다 덤벼도 못 이겨요. 다 덤벼도. 아랍 세계가 다 덤벼도, 아랍 세계가 삼억인데 삼억이 다 덤벼도 이스라엘의 칠백만을 못 이긴다고. 왜? 뒤에서 누가 있냐? 미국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거보다가 더 우리는 미국하고 대한민국의 관계를 더 이스라엘을 제낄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 천만 조직이요. 얼마 조직이요? 한번 해보실래요? 진짜요? 그 다음에 지투 국가예요. 지투 국가. 내가 미국 자존심 때문에 지투 국가로 했지만 사실은 지원이야, 지원. 우리가 <laughs> 지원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지원으로. 아멘. 미국도 뒤로 제끼고 우리가 세계 일 등 갈 수 있어요. 이미 벌써 징조가 나타났어. 그 다음에 경제는 분배 전에 성장을 해야 되는 거야. 성장 없이 분배하면요, 이재명 꼴 돼버려. 한 사람당 이십오만 원씩 다 주겠다, 전 국민에게. 이거는요, 완전히 베네수엘라로 가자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 일단 성장을 해야 그 다음에 분배할 수 있는 힘이 생기잖아. 그래 안 그래요? 지금 현재 정부에서, 국가에서 지금 삼십이만 원씩 주잖아요. 국민연금을. 삼십이만 원 받지?
왜 여기는 안 받는 척하고 또 나야. 받아 안 받아? 받지? 그 다음에 자식이 없고 손주도 없고 돌보는 사람도 없는 노인들은 한 달에 칠십만 원씩 줘요. 그런데 칠십만 원 못하는 사람은 뭐냐면 자식이 있는데 이 자식 일도 안 하고 부모님을 섬기지도 않는 거야. 그것들은 다 호적에서 파내버려. 파내버려. 그래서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주장이고, 그 다음에 반대로 이재명의 주장을 보자고. 이재명의 주장을, 이거는 문재인과 이재명의 주장이야. 첫째, 연방제 적화통일이야. 연방제 적화통일하면 돼요, 안 돼? 그런데 전 국민의 절반이 여기에 속고 있어요. 이재명을 쫄쫄 빠는 사람이 전 국민의 절반이야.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전교조가 이렇게 만든 거야. 조금 전에 자길 목사님 강의 잘 들었죠? 잘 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 주한미군을 철수하자는 거야. 이것이 어디 있느냐? 이재명의 자서전에 나와 있어. 대한민국을 혁명하라. 이거 한번 보라고요. 버젓이. 아니, 미쳤어, 미쳤어. 국민들이. 대한민국 혁명하라, 이재명. 이 책을 내가 줄을 다 그어가면서 읽어봤어요. 제일 번이 뭐냐면 주한미군 철수야. 주한미군 철수. 주한미군 철수하면 돼, 안 돼? 돼요? 그럼 만약에 주한미군 철수를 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주한미군이 철수됐다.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 어떻게 일어나? 안보가 망하는 게 아니고 주한미군이, 평택에 주한미군이 나가면 지금 외국에서 한국에 투자되어 있는 모든 여러분과 제가 하루에 밥 세 끼, 여러분 밥 세 끼 먹죠? 오늘도 국수 처먹어서 안 처먹었어? 국수 처먹어서 안 처먹었어? 근데 그 국수를 돈 내고 먹었어? 그냥 처먹었어?
이게 여러분 생각해봐요. 전 세계 대한민국 같은 교회 없는 거야. 여기 지금 천오백 명 이상이 왔는데 국수 다 공짜로 처먹었잖아. 이런 나라가 전 세계에 없어요. 전 세계에. 예? 그런데 주한미군을 철수하면 왜 안 되냐 하면, 주한미군이 잘 철수되면 우리나라에 투자되어 있는 이 돈이 우리나라가 우리끼리 우리의 힘으로 밥 세끼 먹는 게 아니야. 우리의 힘으로 먹는 게 아니라 지금 정확하게 외국의 주식과 자본이 팔십사 퍼센트가 한국에 들어와 있어요. 팔십사 퍼센트가 일치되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외국의 주식이, 또 우리도 외국에 빌려준 돈이 있어. 근데 빌려준 돈 그거는 뭐 언제든지 받을 수 있지만 간두고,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투자된 돈이 우리나라 전체 경제의 팔십사 퍼센트란 말이야. 그 중에 제일 번이 미국의 돈이야. 이해가 돼요? 그러면 만약에 평택에 있는 미군이 딱 나가면, 미군이 나가면 뭔 사인을 주느냐? 아, 미국은 한국을 지킬 의지가 없구나. 그러니까 일단은요, 주식 시장이 싹 빠져나가 버려. 팔십 퍼센트 이상이 딱 빠져나가 버린다고. 그러면 아이엠에프 올까 안 올까? 아이엠에프가 오는 게 아니라 아이엠제트가 와요. 아이엠제트가. 그러니까 주한미군 철수는 국방 문제가 일 번이 아니에요. 경제 문제가 일 번이란 말이야. 이해가 돼요? 그리고 또 주한미군이 철수되면 북한 애들이 남침을 할까 안 할까? 백 퍼센트 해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한다고. 그리고 이재명의 자서전에 뭐냐면 대기업을 해체해서 전 국민들에게 똑같이 나눠준다 이거야. 잘 보세요. 잘 보시라고. 응? 대기업을 다 해체해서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전 국민에게 나눠준다 이거야. 주식을. 대기업 해체하면 돼, 안 돼? 돼요? 아니 저기 지금 대답 안 하는 사람들이 지금 삼분의 일은 있잖아 지금. 그러면 더 구체적으로 물어볼게. 이재명이 이십오만 원 주면 돈 받을래 안 받을래? 안 받아? 완전히 여러분들은 나한테 세뇌가 돼서 벌써. <laughs> 그래, 이십오만 원 받아먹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베네수엘라로 간다는 거야. 베네수엘라로. 어디로 간다고? 지금 베네수엘라는요, 빵 한 개 살라고 돈을 니아까에다 한 니아까를 <laughs> 끌고 가야 돼. 화폐 가치가 떨어져 가지고. 응? 옛날에 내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 그때는 세계, 예? 세계 미스 월드를 하든지 미스 유니버스 데이를 하든지 세계에서 제일 이쁜 애가 어디냐? 베네수엘라, 베네수엘라. 그건 알죠? 베네수엘라 애들이 일 등 아니면 이 등 했다고. 이쁘고 얼마나 그러냐고. 그런데 지금 베네수엘라요, <clears throat> 완전히 망해가지고 그 이쁜 처녀들이요, 지금 다 유럽에 창녀로 팔려가고 있어요. 창녀로. 지금 세계 미스 유니버스 대회 할 때 베네수엘라 애들이 뽑히는 거 봤어요? 나라가 망하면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러면 지금 이재명이 말하는 대한민국을 혁명하라, 혁명하라는 건데, 혁명하면 어떻게 되느냐? 주한미군 철수, 대기업 해체, 연방제 통일, 이렇게 하면요, 대한민국은 없어지고 완전히 북한으로 넘어가는 거야. 북한은 일 퍼센트가 전 이천오백만을 지배하고 있는 나라야. 북한은 국가라고 볼 수 없어. 거대한 감옥살이 하고 있는 거야. 북한 전체가 다 요독 수용소야. 탈북자들이 삼만 사천 명이 내려와서 증언하는 거 다 들어보시죠? 탈북자 사람들이 유튜브 방송하는 거 들어봤죠? 그렇게 듣고도 어떻게 대한민국 국민들의 절반이 아직도 이재명한테 쫄쫄 빨고 있냐 이 말이야. 기가 막힌 얘기야. 기가 막힌 얘기야. 사람이 그러니까 한번 세뇌돼 버리면요, 못 빠져나오는 거야. 그러나 아직도 늦지 않았던 것은 뭐냐? 국민의 절반은 아직도 속지 않고 있어요. 바로 여러분과 제가 이 시대의